요거 도니센트요?
예, 이게 돈 있었어. 요거 두 포기.
요거요?
두
요거요?
두 개.
포기하고, 저거 하고, 짠다. 이 죽어가지고.
그래도 위에 다 잘라가지고 이제 그나마 조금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오네. 이제 그래도 올해 꽃눈 보니까 뭐, 아, 어마무시하게 이거는 뭐 그냥 100kg 넘겠는데?
하여튼 이거는 뭉태기라, 뭉태기. 체리는 그래 달려야 돼.
예. 아니 보통 막 200kg씩 넘게 달려.
그게 뭐, 한 나무에 뭐, 50kg 이랬다면 한 얘기야, 이거.
그게 50kg 미만 따면 체리 따는 게 아니라니까.
내리다.
이 정도는 100kg 이상 나와야죠.
이거 지금 이거
맛은 어떻습니까, 도리센스?
아, 좋다니까. 근데 그늘을 지면 맛이 못 물품 안 되고.
아,
도니센스 자체가 원래 그늘 쪽에 있으면 제맛이 안 나요.
알이 굵어요, 알이.
요거는 뭐예요, 품종이?
이거는 라핀.
아, 라핀. 라핀도 무지막지야.
아유, 라핀이 굵고 다 좋은데, 똥주머니가 터졌어.
아, 예.
그게 싫어하네. 그러니까 아예 이거는 물품 안 돼요.
그게,
라핀 조심해.
라핀은,
라핀 물품
품질이 떨어져가지고.
예, 품질이 상품성이 없다니까.
다 터져, 다 터져.
그게 문제야. 예. 아, 여기는 지금 예천 15년 이상 된 체리 농가 다시 한번 들려봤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저 위에 꼭대기 전부 잘라내 가지고 햇빛을 좀 많이 받게 하고, 예, 올해부터는 또 엄청 또 달리겠습니다. 와, 꽃눈들 보면은 뭐, 야,
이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리다 보면 나무가 엄청 커.
그쵸. 이게 이제 가지 빼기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다 끈을 풀었으니 끈 풀라고.
예. 예, 끈을 풀고 가지를 빼줘야 돼. 하나씩 이제 햇빛이 내려가서 달릴 수 있게끔 가지를 좀 빼주고,
가지 교체를 좀 해야 돼.
예, 가지 교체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왜냐면 이 상태면은 이제 위에는 됐는데 밑에까지 들어오는 게 이제 조금 뭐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결과지들을 많이 못 받아가지고 그런데 원래는 이제 이런 가지들을 많이 받아놨어야 돼요. 이런 결과지들을. 그럼 이제 이게 두꺼워도 계속 갱신해 갈 수 있기 때문에, 예, 예,
이런 거 다 받아야 돼, 이거. 이걸 받아.
예, 이렇게 이제 뭐 오래돼 보면은 결과지 중요성을 많이 알게 돼요. 예. 야, 나무는 어때요? 나무 괜찮죠? 나무는 꽃눈 보면은 뭐 어마무시해. 저쪽에 가면 더 많아요. 저쪽에 가시면은.
원래는 2, 3년 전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 반 정도까지 위에 커트가지고 내려왔어야 되는데.
예. 그렇게 너무 늦어. 근데 왜 그러냐면은 좀 지금 내려오려면은 여기 가지를 한두 개씩 뺐어야 돼. 예.
빼놓고 한꺼번에 잘라내면 안 되고 1년에 한두 개 정도씩 내려가요.
예.
한 이 정도, 이런 형태가.
이게 주간을 짜니까 죽어 내려오더라고.
예. 이런 형태가 이 정도 크기면 거의 이 형태가 됐어야 되는데. 나중에.
아, 이쪽 가지에서만 해도 뭐 50kg는 뭐 이쪽 가지만 50kg 넘겠어. 이쪽 한쪽 가지만 해도 뭐
어우, 여기는 뭐 한 200kg 정도 딸
200kg. <laughs>
그 정도 안 나옵니까?
여기 꽃 보세요. 아이고, 야.
근데 하여튼 난 유방암도 안 묻었어.
용안 뭐, 이거 물 빠짐 좋은,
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이거 계속 잘 돼, 이거는.
보시면은 지금 땅 자체도 그 마사예요. 마사 형태이기 때문에, 예, 물 빠지면 뭐 워낙에 좋은 땅이고, 예, 예.
예, 물 빠짐 좋은 땅입니다. 고랑 만들어서 심고 해서
여기 이제 두 나무가 그 조미인데 이게 맛은 좋은데 멍이 들었어, 지금.
아,
<laughs>
크기도 크지 않습니까?
그것도 맛있다니까.
그쵸. 이제 예, 판매가 이제 문제죠.
나무에서 바로 따먹으면 좋아.
예, 판매가 이제 문제지.
나는 검은 길 해야 됐어.
요쪽에는 좀 이제 나중에 심은 것들이죠.
어.
예. 요즘 이제 조금 신품종들도 이제 있고 그래, 이쪽에는. 그래도 뭐 이쪽에도요, 뭐, 여기 가서 보시면 꽃은 뭐 무지막지하게 달렸시요.
그래.
예, 많이 달렸습니다.
예.
셀라. 너무 달려.
셀라는 맞습니다.
아유, 저도 달리면 맛있고, 많이 달리면 체리를 잘만 맛없어요.
예, 체리는 잘못 맛없어요.
잘만 맛없어.
이거 보세요. 이거 꽃 달린 거 보시면은 뭐, 아,
이게 막 진드로 붙어가지고, 아이고, 가지가 진짜 다 공간띠래.
가지가 찢어졌네.
진짜
엄청나게 달려요. 엄청나게.
엄청나게 달려, 이거.
예. 요거에서만 뭐 거의 100여 킬로 따겠어요.
몰라, 아닌데 막, 뭉태기로 막 훑어내도 안 돼.
아, 이게 따는 게 어떻게 땁니까? 아이고, 작년에 아주 혼나셨 따는데.
아니, 손으로 뭐 사람들 없어 못 따지 뭐.
그럼 체리야 뭐 없어서 못 따는 거죠.
없어 못 따지.
예. 아, 이거는 뭐였죠, 품종이?
그 스텔라.
아, 예, 스텔라. 아이고.
스텔라 몇 나무 있는데, 저거는 어디 뭐 납품하는 거를 되지.
무지막지하게. <coughs> 예, 무지막지하게 달려요.
그 단체 그쪽 있잖아요. 그런 거. 그 시대에서.
아, 예, 예.
이게 물 빠짐이 좋으니까 그런지 대목이 아주 깨끗해요, 저런데.
예, 예.
대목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해, 아직도. 예, 대목 아주 깨끗하고 아주 좋아.
병도 별로 없고.
예.
체리는 물 빠지면.
예, 물 빠짐만 잘 되면은.
예.
그리고 이제 바닥에, 그죠?
예.
그 청 뛰는 거 있잖아. 저런 데서 병이 오거든.
예, 맞아요. 청태.
저거를, 이거 나는 잎을 장에 끌어내고, 빙초산을 한번 바닥하고 나무하고 다 쳐보면, 그만 잿빛도 덜 와.
예, 빙초산 봄에 한번 뿌려줘야 돼요.
그만 멸균이 다 돼.
예.
빙초산이 최고더라.
여기 춥네.
이거는 이제 바람이 부니까 조금 쌀쌀하네요, 지금은.
바람이.
예. 야, 나무는 뭐.
오늘 바람 이쪽에 바람이 좀, 어?
자, 아니, 그러면 올해는 뭐 한 20톤 가까이 따겠는데?
아이, 뭘 다, 좀, 품종 나쁜 거 캐내려고.
아, 캐내시려고, 안 좋은 것들은.
그, 뭐로, 그, 뭐지,
아. 그래요. 품종 따보면은 너무, 아이씨, 팔기 힘들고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. 정리 좀 해가야 돼. 너무 많이 나오니까. <laughs> 10톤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안 좋은 거는 정리해가는 겨.
아, 정리해야지. 그리고, 자원에 두 무게 다면, 굵어, 굵어.
예.
뭐, 달린 대로 다 내부터 먹으면 저 감당이 안 돼.
맞아요. 감당이 안 돼. 너무 많이 달리니까.
요게 그건데, 세네카인데, 제일 빨리 나오더라고, 세네카가.
이게 세네카예요?
세네카가
아, 근데 알이 좀 적죠?
아니, 알이 굵어. 세네카, 알이 굵어.
알이 굵은 세네카라고?
굵은데, 이게 이제 보관이 잘 안 돼.
아, 보관이 안 된다, 잘.
맛있어.
조금 물구나, 그러면.
굵어. 아니, 몰라. 팅팅하고 쌩쌩한데 나가면, 매장에 나가면 얘를 못 견뎌.
아,
하여튼, 알은 좋아. 제일 빨리 나와.
올해, 작년에 왔을 때 높이가 약 한 6m 정도 됐는데, 지금 많이 좀 낮춰서 한 4m, 예, 4m 정도로 지금 많이 낮춰놨습니다. 이렇게, 예. 그래도, 했고, 올해는 따면서 다시 한번 또 내리면서 가지 정리하고 그러면 내년부터는 아주 좋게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이거를 6월에 잘랐구나. 6월에 잘라서 그런 거예요. 이게 6월에 잘라서 이게 죽어서 내려오고, 이게 자르는 시기가 있는데, 봄에 원래 이제 3월 달에 경에 잘라야 원래는 안 죽거든요. 가장 좋기는.
뭐, 안 하고.
그래서 안 잘랐는데 이제 그때 안 자르니까 이제 괜찮네. <laughs> 이게 왜 그러냐면요, 6월 달에 열매 딸 때 자르면요, 잘못하면 위험해요. 위험성이 있어요.
그 열매 따도 잘하면 많이 달린 거 죽는데.
예. 그래서 이 여름 전정이 잘못하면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. 예. 체리가. 아, 이 꽃눈 좀 보세요, 막. 야, 꽃눈 천지입니다. 꽃눈 천지.
이 포인센스가 제일 좋아.
예.
내가 해본 쪽에서 일단 일찍 나와. 알이 평균 10g만 돼도 굉장히 굵어요.